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방정식과 부등식, 복소수와 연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한번 목차 봤어요? 우리 방정식과 부등식 목차 한번 본 적 있어요? 오늘 처음이에요? 그러면 여기 우리 방정식 차례 한번 보자. 교과서 보면은 앞에 차례 있는데 여기 차례에서 우리 방정식과 부등식 목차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보면 우리 방정식과 부등식은 어떤 단원이냐면 방정식 푸는 단원이에요. 그다음 방정식과 부등식 푸는 단원이거든요. 근데 방정식을 풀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수가 나와서 걔를 이제 배우는 게 복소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2단원, 3단원, 4단원, 5단원은 우리가 배웠던 2차 방정식 있죠? 우리가 중3 때 2차 방정식 배웠고요. 이제 함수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2차 방정식 우리가 심화해서 배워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2번, 3번, 4번, 5번은 2차 방정식, 그 다음에 2차 방정식 배우면서 2차 함수를 같이 배워보는 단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6번은 배웠죠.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배웠죠. 그러니까 뭐다 간단한 것만 하는 거야. 우리는 뭘로? 우리 뭐 배웠더라? 그 2차식 중에, 그러니까 4차식 중에 좀 특수한 경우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공통 부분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인수분해하는 그런 유형하고, 그다음에 조립제법 인수정리 이용하는 그런 유형. 특수한 경우에 우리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배워봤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7번 연립 2차 방정식을 이제 배울 거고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방정식은 방정식인데 이제 식이 이제 두 개 나옵니다. 뭐 문자도 두 개인가? 우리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 연립 1차 부등식 뭐냐면은 부등식 우리 배웠었죠. 중학교 때 배우긴 배웠는데 부등식인데 갑자기 연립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1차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연립이면 식이 두 개일까? 문자가 두 개일까? 한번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2차 부등식과 연립 2차 부등식. 부등식인데 이번에는 차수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8번에는 1차인데 9번에서는 이제 부등식이 2차 부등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차 부등식, 연립 2차 부등식, 연립이면 식이 두 개인가? 문자가 두 개인가? 우리 배워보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범위는 있잖아. 정말 최대 2단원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 줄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진도는 여러분들 선생님이 최대한 그러니까 시험 기간에 많이 힘들지 않도록 좀 빨리 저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46장의 복소수와 연산, 오늘은 뭐다? 복소수가 뭐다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 보는 사람, 동영상 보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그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필요한 사람 다시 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됐습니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복소수와 연산, 여러분 46쪽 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한 문제만 좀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두 번째 방정식과 부등식.
복소수와 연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오늘 뭐 배움일기 같은 거 쓰는 사람 조금 이따가 핵심 톡톡 이렇게 꺽쇠 할 때 그때 좀 필기하면 돼요. 그래서 떠올리기 x 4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0은 0. 봐봐요. 4차식, 4차, 2차 상수항이네. 그래서 이런 녀석 우리 공통 부분을 좀 가지고 와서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왜냐면 x제곱, 얘는 x제곱의 제곱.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x제곱 얘를 갖다가 큰 x로 좀 바꿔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연습해보면 큰 x의 제곱 더하기 x-20은 0. 여러분 그러면 이건 뭐다? 인수분해 할 수 있죠? 2차 방정식 인수분해해서 풀어보는 2차 방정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 1, 1 쓰는 사람도 있고 xx 쓰는 사람도 있겠죠? 자, 20을 있잖아. 곱해서 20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1 곱하기 20? 2 곱하기 10? 그러니까 곱해서 20 되고요. 마이너스 20 되고요. 더해서 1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우와.
5하고 4 한번 해볼까? 야. 한번 해볼게요. 고마워요. 자, 5하고 4, 5, 4, 20인데 더해서 플러스 5 되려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어디에 붙여줘야 할까요? 5에 붙여줘야 할까요? 4에 붙여줘야 될까요? 다 같이 4. 네, 4에 여기 마이너스, 5에 플러스. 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4 크로스에서 곱해 마이너스 4 더하기 5 하면은 1이니까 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x 이렇게 바꾸고요. 네, 여러분들이 아주 리액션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x 얘는 뭐냐고요? 얘는 마이너스 또는 큰 x는 4. 이렇게 우리가 2차 방정식 풀 수 있죠? 얘가 0 또는 얘가 0이니까. 그러면 풀어보면 큰 x는 뭐냐면은 x제곱이죠? 큰 x, x제곱인데 이제 큰 x 대신에 x제곱 다시 쓸 수 있죠? 다시 썼습니다. 그럼 x제곱은 마이너스 5. 그래서 선생님 그때 일단 이렇게 쓰라고 했죠. 일단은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그냥 루트 안에 그냥 우리가 제곱근 이용해서 풀듯이 이렇게 그대로 쓰고요. 얘는 x는 이제 제곱해서 4 되는 거 2의 제곱하면 4 되고요. 마이너스 2를 전체 제곱하면 4가 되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얘 있지. 루트 안에 마이너스 나오는 거 있죠. 처음 봤죠? 우리 이제 중3 때 이런 거 안 배웠죠? 루트 안에 이제 마이너스 나오면 그냥 없는 걸로 이제 하고 사실 그런 건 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무 2차 방정식이나 풀려면은 루트 안에 마이너스 있는 것도 이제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뭘 배울 거냐면 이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걔는 도대체 어떤 수인가 그걸 배워보려고 여러분들 우리 뭘 배울 거냐? 복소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잘 보입니까? 좀 크게 써요? 아니야? 그래서 얘 이제 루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가는 그 녀석은 무엇인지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몇 쪽 보냐? 47쪽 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우리 복소수라는 새로운 수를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복소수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이제 루트 안에 이제 마이너스 들어가는 녀석 있죠? 그러니까 걔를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우리가 뭘 생각할 거냐면은 x제곱 이제 마이너스 5의 해 요거 이야기했는데 우리 이런 2차 방정식 우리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x제곱은 마이너스 1에 요걸 풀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요렇게 이러면 풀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냥 했다 요렇게 합시다 라고 배웠었죠. 이제 이 녀석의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요런 2차 방정식의 해 있죠. 근이죠. 그 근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이름을 좀 이쁘게 붙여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1은 얘를 갖다가 허수단위 i라고 이름을 붙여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요거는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졸업을 해도 요거는 알고 있어야 돼. i 요거 중요한 거야. 그래서 뭐다? i라는 거는 어디냐면은 어떤 방정식에 x제곱은 마이너스 1의 해. 그러니까 i는 뭐다? x제곱은 마이너스 1의 해. 이고요. 그래서 i는 뭐다? 루트 마이너스 1이고요. 이 녀석을 뭐라고 부른다? 네 글자로 허수단위 i 이렇게 부릅니다. 얘 이름은 허수단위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수가 나왔다니까 이제는 여러분들 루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간 이런 수도 이제 정의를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오늘 제일 중요한 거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수 복소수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냥 뭐 실수 이런 거 있었죠? 여기다가 이제 i가 들어간 거 이제 잘 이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봐. 그래서 복소수는 뭐라고? A 플러스 bi 이렇게 생긴 수를 갖다가 복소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봐. 여기 있는 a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실수죠? 그래서 이 녀석을 부분이라고 부르고요. 여기 B 있죠? 그러니까 I 왼쪽에 있는 수, B가 살아있으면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은 허수 부분이라고 불러. 요렇게 부릅니다. 복소수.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것만 있었을 때는 뭐다? 실수고요. 그러니까 B가 이제 죽었다. 그럼 실수고요. B가 이제 살아있어요. 자, B가 이제 0이 아니다. 그러니까 B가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살아있으면 뭐냐면은 아, 허수구나. 허수 부분이 살아있으니까 허수예요. 살아있으면 허수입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 이거까지 한꺼번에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신발 있죠? 저기 오른쪽하고 왼쪽 준용이 다 신었지? 준용이 양말도 어떻게 신어요? 오른쪽하고 왼쪽 다 신죠? 그치? 근데 여러분들 왼쪽 양말 갖다가 오른쪽에 신으면 어때요? 살짝 불편하죠? 끄덕끄덕 해주네요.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복소수 간에도 서로 이렇게 한 켤레, 두 켤레 이렇게 세듯이 이렇게 딱 한 짝으로 돼 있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걸 갖다가 우리가 양말 한 켤레, 신발 한 켤레 이런 것처럼 켤레 복소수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잘 봐. 그래서 이제 3번 개념 무슨 게 뭐냐면은 얘는 이제 40 몇 쪽에 있냐? 48쪽에 있습니다. 자, 켤레 복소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인데, 자, A 더하기 BI라는 이제 복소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있죠? 허수 부분 얘 있죠? 얘 부호만 바꿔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A-BI라는 새로운 복소수를 만들어내는데요. 얘는 A 더하기 BI의 켤레 복소수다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그리고 기호로 여러분들 지금 켤레 복소수 몇 글자예요? 5글자죠. 팔 아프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기호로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초콜릿 바 있죠? 막대기. 그래서 A 더하기 BI에다가 이렇게 막대기 쭉 그어서 A 더하기 BI, 그걸 바라고 읽어요. 그래서 얘가 뭐다? A 빼기 BI다. 이렇게 읽어줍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뭐다? 아, A 더하기 BI는, 바는 이제 A 더하기 BI의 켤레 복소수다. 요거 이제 줄인 겁니다. 기호로. 그래서 A 더하기 BI의 켤레 복소수는 아, 여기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줘서 A 빼기 BI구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지울게요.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 1번, 2번, 3번에서 딱 이제 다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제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켤레복소수 이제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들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복소수 딱 하나 갖다 줬어. 그랬을 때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여기 필기하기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복소수가 뭔지 딱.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개념 확인 이제 세 개를 같이 볼 거예요. 아, 개념 확인 세 개 같이 보기 전에 이제 여러분들 복소수가 이제 서로 같아. 이게 그것만 잠깐 볼게요. 이렇게 별표 좀 이렇게 쳐놓고 얘는 이제 따로 살짝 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쓸게요. 자, 여러분들 서로 같은 복소수 요거 좀 보도록 할게요. 잘 봐. 자, 그러니까 어떤 복소수, 이게 복소수가 서로 같아요. 그랬을 때는 이제 뭐가 어떤 걸 만족하냐. 여러분 실력 문제인데 실력. 그러니까 잘 봐. 모양이 이제 똑같은 거 볼 거야. 여기 저기 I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 그러면은 뭐랑 같아야 될까요? A랑 뭐랑 같다? 다 같이? C랑 같습니다. C랑 같고요. 그 다음에 I, I 붙어있는 거 있죠? 그럼 B랑 뭐가 같다? B랑 같습니다. 잘 봐. 근데 여기 진짜 중요한 조건이 있거든요. 이게 별표 쳐야 돼. 여러분들 이제 책에도 써져 있지만 이때 이런 조건이 만족하려면은 A, B, C, D는 실수라는 조건이 꼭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조건이 없다. 시험 문제 근데 이런 게 나와버렸어. 문제가 이상할 수, 그러니까 문제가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조건을 항상 뭐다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서로 같은 복소 조건까지 우리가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개념 확인 보도록 할게요. 잘 봐. 개념 확인 몇 쪽에 47쪽에 있는 개념 확인, 그 문제 1 위에 있는 개념 확인 있죠. 예, 문제 1 위에 있는 그 개념 확인 볼 거야. 그럼 5 플러스 3i에 볼게요. 그러면 이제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찾을 거야. 헌이야, 이거 실용 문제다. 잘 내가 알려줄게. 잘 봐. 우리 몇 쪽 펴게? 47쪽이야. 자, 5 더하기 3i 이제 요거 볼 겁니다. 우리 못 찾는다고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찾도록 하겠습니다. 헌이야, 여기 i 없는 거 찾아주세요.
5요.
오, 잘했습니다. 이게 뭐라고? 실수 부분. 오케이? 그래서 헌이가 잘 이야기했습니다. 맞죠?
실수부분이 옵니다. 잘했습니다. 박수. 잘 봐. 현이야, 다시 하나 물어볼게. I가 있는 거 찾아주세요. I 왼쪽에 있는 수 뭡니까?
3.
네, 3이 뭐라고요? 허수 부분입니다. 그래서 허수 부분은 3. 아주 잘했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2. 여러분 이거 실수 부분. 얘는 좀 모양이 다르죠? 실수 부분은 뭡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실수 부분 찾을 때 그대로 그냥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실수 부분 마이너스 2고요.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여러분 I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 진술 안 보이지? 안 보이면 어떻게 할 거냐면 빵 i입니다. 0i, 0i. 그래서 얘는 0i거든요. 그럼 허수 부분은 이렇게 안 보이니까 0입니다. 안 보이면 0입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허수 부분은 0이다. 그래서 개념 확인 우리가 두 개 풀었습니다. 아, 하나 풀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서로 같은 복소수 두 번째 개념 확인 보도록 할게요. 47쪽에 두 번째 개념 확인. 어디 갔지? 내가 여기 안 썼나? 왜 안 써있지? 뭐 어떻든 간에 볼게요. 책에 있는 거 개념 확인. A 더하기 BI가 4 더하기 4. 자, A 더하기 BI가 4 더하기 3i. 근데 우리 무슨 조건 꼭 체크해야 된다? A, B. 이 조건 꼭 체크를 해주세요. 오케이? 만약에 있잖아, 얘가 일단 복소수다 그러면은 그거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 얘가 실수라는 조건 꼭 체크해주세요. 이 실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이제 우리 뭘 할 수 있다? 실력 문제입니다. 실력. 자, 그러면 A는 뭐다? 그 다음에 B는 뭐다? 이렇게 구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이제 예제에서 조금 이따 나올 건데 서로 같은 복소수가 되려면 이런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하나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켤레복소수 개념 확인 하나만 더 같이 보도록 합시다. 켤레복소수 개념 확인 48쪽에 있습니다. 개념 확인, 이제 켤레복소수 개념 확인 어디 갔지? 그치, 4 더하기 3i의 켤레복소수. 이게 말이 길기 때문에 기호로 나타낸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주면 어떻게 된다? 4. 그래서 i 왼쪽에 있는 허수 부분 3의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3i 이렇게 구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뭐지? 3의 켤레복소수. 자, 3에 여기 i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럼 이거잖아. 켤레복소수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꾸는 거죠? 그러면 3-0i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3-0i 요거는 있다 없다? 없다. 네, 좋아요. 그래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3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실수 있죠. 실수에다 내가 이렇게 바시어서 켤레복소수 구한다 하면 항상 뭐 나온다? 자기 자신 나옵니다. 오케이? 난 또 하나 더 해볼게. 이번에는 i만 나와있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허수죠. 막 i 살아있으니까 왼쪽에 있는 수가 살아있습니다. 그럼 i의 마이너스 i의 켤레복소수는 어떻게 해야 된다? 뭐만 우리는 항상 뭐만 하면 된다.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꾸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허수 부분 마이너스 1의 부분 바꾸면 되니까 이렇게 써줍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I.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i의 허수 켤레 복소수는 i구나. I의 켤레 복소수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의 켤레 복소수는 i. 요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개념 확인 요 정도는 여러분들 오늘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딱 예제 1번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제 1번 어디다 풀까? 여기 떠올리게 좀 지울게요. 자, 예제 1번. 그 다음에 등식 x-y 플러스 3x 플러스 y i 얘는 이게 그렇게 가로를 크게 써야 돼. I i 얘는 4 플러스 8i 몇 쪽인지 써줄게. 48쪽이죠, 여러분들. 아니야, 지금 몇 쪽 가게? 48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하고 y의 값을 구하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뭐라고? 실수 x하고 y. 이 조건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수하고 x하고 y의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잘 봐. X 빼기 y도 실수인가요? 실수에서 실수 뺐으니까 실수죠. 여러분들 실수에서 실수 뺐는데 뭐 내가 모르는 거 안 나왔죠? 그치? 좋아요. 얘 실수입니다. 그 다음에 3x 더하기 y 뭐 실수랑 뭐 3 곱하고 뭐 더하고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실수 나옵니까? 나오죠. 우리가 그러니까 실수 배웠을 때 여러분들 중3까지 배웠던 그 실수 중에서 여러분들 다른 거 안 나왔습니다. 오늘 정말 딱 태어나가지고 복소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x 빼기 y, 3x 더하기 y는 실수라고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 서로 같은 복소수 얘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오케이. 그래서 서로 같은 복소수 조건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뭐냐면은, 자, 그러면 우리 실수 부분이 같고요, 허수 부분이 같다. 그러니까 서로 같은 복소수라는 거는 저겁니다. 아, 두 개가 같으려면 실수 부분이 같고요, 허수 부분이 같다. 그러면 이제 좌변의 실수 부분 x-y는 얘가 얼마라고? 4. 그 다음에 얘 3x 더하기 y죠? 3x 더하기 y의 허수 부분 얘는 뭐라고요? 8i 이렇게 쓰면 될까 안 될까? 동원에 8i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럼 어떻게 바꿀까요? 모르겠어요. 알겠어. 자, 동건이가 안 된다고 했지? 잘했죠? 네, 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허수 부분이 같다 이런 거니까 동건 알고 i는 없어져야 돼요. 이렇게. 우리는 허수 부분이 같으니까 i 왼쪽에 있는 수 8 이렇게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식 두 개, 문자 두 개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야 해요. 그러면 y를 좀 없애게 두 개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x 더하기 3x는 4x고요. 4 더하기 8은 12고요. 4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러면 4분의 10이니까 4, 3이고요. x가 3이죠. 그러면은 여기다 대입해볼게요. 아니면 여기다 대입할까? 여러분들 이게 개인차가 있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럼 3 대입하면 9 더하기 y는 8이고요. y는 마이너스 1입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계산 잘 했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뭘 했냐? 그러니까 딱 그거 했습니다. 복소수가 뭐다? 오늘 새로운 수. 우리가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지난번에 풀었을 때 우리가 선생님 그냥 루트 안에 마이너스 나와도 그대로 그냥 쓰라고 했었죠. 걔가 뭔지 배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있죠? 그거 나오면은 이제 아, 루트 마이너스 1은 i니까 여러분들 이제 복소수 연산 법칙하고 이제 음수의 제곱근 풀면 배우면 여러분들이 3차 방정식하고 4차 방정식은 이제 그냥 루트 그냥 뭐 집어넣으면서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 안 해도 풀 수 있다 없다? 이제 읽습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복소수가 뭐다? 아, 허수단위 i 요거는 꼭 알아야 돼요. 허수단위 i 요거 알아두시고요. 아, 복소수는 a 더하기 bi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얘는 실수 부분, i 왼쪽에 있는 건 허수 부분. 그다음에 켤레 복소수는 그러니까 복소수가 이게 서로 짝이 하나씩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짝이 있는 거예요. 그 짝이 어떻게 생겼다? 여기 b 허수 부분 b에 이제 부호를 바꿔가지고 a 빼기 bi 얘가 켤레 복소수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제 뭘 해보시면 되냐? 자, 문제.
1번, 2번, 그 다음에 3번, 4번. 그러니까 47쪽에 있는 문제 1번, 2번, 그 다음에 48쪽에 문제 3번, 4번까지 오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행평가 포트폴리오 있죠. 그거 선생님들 협의해서 뭐 도장판을 줄 것인지 아니면 선생님 뭐 이건 아니고 뭐 양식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계산 연습할 수 있게 양식을 뿌릴 건지 그거는 협의해 해가지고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